고구마 모종 스무 단 어, 꿀고구마 심기 위해서 여기 모종 가게에 왔거든요. 어, 안녕하세요. 스무 단 꿀고구마 스무 단이요. 이거 몇 개예요? 두 봉지? 내일도 상추를 모종을 사러 올 거거든요. 그리고 차 저긴데 제가 결제 그 송금 해드릴게요.
네.
네. 잠깐만요. 근데 꿀고구마 어, 스무 단인데 부피가 그렇게 뭐 많이 차지하지 않네요. 그냥 차 트렁크에 쏙 들어갔어요. 자, 이걸 가지고 어, 밭으로 가겠습니다. 그런데 저희 밭이 아니에요. 일단 가보겠습니다. 경기도 이천입니다. 여기 밭이 굉장히 넓어요. 이쪽에는 이미 고구마가 이렇게 심어져 있고, 여기 나머지 부분, 이 밭 고랑이 꽤 길어요. 그래서 여기에 어, 몇 줄 정도 심을지 일단 심어보고, 심는 데까지 심어보고, 어쨌든 스무 단만 심는 걸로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오늘 누나, 매형, 조카 같이 지금부터 그럼 시작해 보겠습니다. 내가 거기 할게. 여기에 꽂고 한 사람이 덮고 해야지. 그거 언제 그렇게 계속 꽂으면서 가고 다른 한 사람이 덮고 하는 게 빠를 것 같은데.
뭐, 뭐라고 뭐를 따로.
그럼 내가 흙을 덮을게. 여기 모종삽 가져갔어? 이 방향으로 꽂아.
이렇게?
이 방향으로.
네.
옆으로 하지 말고.
이렇게 꽂는 거 아니야? 이쪽으로 꽂아, 이렇게 꽂아.
편한 대로.
이렇게?
일단 다 꽂고 나중에 덮어요.
뿌리 나서 이게 뿌리 있는 건 다 심어야 돼? 응? 이 뿌리까지는?
이렇게 해서 한 이 정도 십 센티미터 들어가게 밀어.
이렇게?
어.
깊이 묻으면 안 된대.
옆으로 이렇게 십 센티미터 정도. 이렇게 들고 해야 돼.
예. 제가 뭘 알겠습니까? 시키면 시키는 대로 해야지. 아, 이거 힘들다. 꼬부리고 못하는.
어.
그것도 하나 더 끼워놓고.
어.
한 더.
옥수수 씨 갖고 왔으니까 여기 심으려면 심어.
아, 심고 나서 남으면은 심고. 얘를 심었는데 안 난다는 거야. 몇 개뿐이 안 나.
여기?
응.
이게 참깨 심은 거야?
어, 그래.
근데 여기다가 이게 나오는데 왜?
상관하지 말고 안 날까봐 그냥 심으래.
응. 다 나 있는데?
이런 건 잘라 심어도 되지.
응, 그렇게. 이따 점심 저기 해물 칼국수 먹으러 가.
이거 써야
안 모자라?
이거 여기서 이거 두 개 먹을 거야.
어. 저는 지금 여기 고구마를 심는데 잠깐 보여드리면 이렇게, 어, 꼬챙이로 고구마 줄기를 밀어 넣는 거죠. 자, 다시 한번 꼬챙이로 이렇게 집어서 옆으로 이렇게 밀어 넣고요. 나중에 이제 흙을 이렇게 덮어주게 됩니다. 흙을 덮어주는 이유는 풀이 나지 않게 하고, 또 이 고구마가 이제 뿌리가 내리기 전에 해가 나와서 비닐이 뜨거워지면 이파리가 또 다 타서 죽게 돼요. 그래서 이렇게 아, 이파리가 타지 않도록 흙을 덮어주는 거죠.
꼬챙이로 이렇게 옆으로 밀어 넣습니다. 아래로 밀어 넣는 게 아니고 옆으로 밀어 넣어요. 어, 그러면 고구마가 더 많이 열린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어, 아래로 밀어 넣지 않고 옆으로 밀어 넣는 이유는 고구마가 다 자라서 캘 때 좀 너무 깊게 형성이 되지 않도록, 너무 깊게 형성이 되면 또 캘 때 힘들어요. 그래서 이 고구마 순을 옆으로 이렇게 옆으로 밀어 넣고 나중에 흙을 덮는 거죠. 옆으로. 그래서 고구마가 너무 땅속 깊이에서 형성이 되지 않도록 옆으로 밀어 넣습니다. 더 옆으로.
이거 심은 거야, 그 사람들.
여기 그냥 수직으로 바꿔놔놓고만 일어선 거야, 이게. 옆으로 심으면 일어서는 거야. 아, 한 단 끝냈다. 흘렸지? 이렇게 흘렸네.
그냥 모종이 남겠네.
아, 허리가 조금 아픕니다. 허리를 잠깐 펴고 있겠어요.
자, 진도가 제가 제일 빠르게 나가고 있는데요. 어쨌든 진도 빠른 게 중요한 건 아니고, 어, 어, 여기 하나, 두 개. 흘린 고구마 순을 심었습니다. 끝까지 다 한 줄을 심었고요. 제가 심은 한 줄 흙을 먼저 덮어주겠습니다. 이 밭의 흙이 이렇게 모래 흙이어서, 어, 고구마가 아주 잘 자랄 수 있는 그런 조건인 것 같아요. 배수가, 배수가 잘 될 것 같거든요. 모래 흙이어서. 작년에도 이 밭에, 어, 고구마를 심었었어요. 근데 작년, 어, 고구마는 좀 크기가 그렇게 크진 않았었거든요. 오늘이 딱 오월 중순이거든요. 오월 중순인데, 어, 고구마는 유월 초까지 심는다고 해요. 그런데 이제 저희보다 더 일찍 심은 분들이, 어, 훨씬 많은 것 같고요. 어쨌든 조금 다른 분들보다는 조금 늦은 감이 있는데, 올해도 고구마가 어쨌든 많이 열려서, 어, 가을에 캐서 맛있게, 어, 겨울 내내 봄까지 먹을 수 있기를 바라는 마음입니다. 또 지인들도 나눠주고요. 그리고 지금 고구마 스무 단이라고 했는데요. 스무 단이면은, 어, 양이 장난이 아니거든요. 그리고 이 밭 지금 규모를 보시면 이 밭두둑 길이가 칠십 미터 정도는 돼 보이거든요. 그래서 지금 네, 네 고랑을 일단 심었고, 어, 고구마 순이 지금 일곱 단이 또 남았어요. 그러니까 아마 세 줄을, 밭두둑 세 두둑을 더 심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먼저 일찍 심은 부분부터 덮어줘야 할 것 같아요. 자, 고구마 심기 오늘 작업을 다 마쳤어요. 꿀고구마 스무 단 사다가 여기 고구마 밭에 심고 그리고 흙을 덮어 주었는데, 고구마가 이렇게, 어, 심자마자 바로 이렇게 시들시들해져요. 흙 속에서 이제 적응을 하면서, 어, 활착이 되고 이제 자라나기 시작하는 거거든요. 한 일주일 전, 오 일 전부터 오늘 비가 오전, 오후, 오후 내릴 거라고 예상이 됐었는데 다행히, 어, 비가 내리지 않았어요. 밤에 좀 내린 것 같고요. 지금 작업하는 동안에는 비가 오지 않고 날씨도 해가 반짝 나오지 않고 잠깐 나오긴 했는데 그래도 지금 이렇게 하늘이 흐립니다. 이제 작업은 다 마쳤기 때문에 이 고구마 순들이 좀 살아나기 위해서는, 빨리 활착이 되기 위해서는 비가 좀 내려준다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거든요. 지금 작업을 마치고 나서 더 하늘이 흐려졌어요. 그래서 비가 좀 한바탕 쏟아졌으면 하는 그런 바람이 있습니다.
아, 앉았다 일어났다 허리 굽혔다, 어, 허리도 좀 아프고 다리도 좀 아프고, 하지만 일이다 생각 안 하고 운동이다 생각하면서 하니까 조금, 어, 그 고통이 그렇게 힘들게 와닿지는 않았어요. 운동하는 그런 기분으로 약간은 그렇게 생각하고, 어, 느끼고 일을 했습니다. 자, 가을에 이제 추석이 좀 지나야, 어, 고구마를 캘 수 있을 것 같습니다.